예, 그리고 이러한 생물체들은 한 개체가 개체로만 살 수가 없어요. 혼자, 혼자 몸으로 살 수가 없잖아요. 자손을 만들려면 반드시 암수가 있어야 되는 것처럼 또 그 집단이 유지가 되려면은 그 암수 한 쌍만 가지고도 안 되고 그 집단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같은 종으로 구성된 생물의 집단, 이런 집단을 우리는 생물학 용어로, 생태적인 용어로 개체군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개체군을 영어로 population, 많이 들어본 말이죠. population이 뭐지요? 우리말로 하면은 물론 개체군인데 우리가 흔히 population을 뭐라고 번역합니까? 인구라고 그러잖아요. 인구. 사람, 사람의 집단을 우리는 population이라고 말하는데, 이건 사람의 종으로만, 호모 사피엔스로만 구성된 그런 집단을 우리는 인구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것은 사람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식물에도 동물에도 다 적용이 되어져요.